면허 필요 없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죽으면 내가 책임진다니까.
너 알아서 해.
아, 나 죽으면 내가 책임진다면 어디 그냥 가, 씨.
안녕하세요. 왕만두PD의 왕만두입니다. 예전 영상에 택시기사가 구급차를 막아서면서 버티는 장면을 제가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 새로운 기사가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시 정리를 한다면, 저번 영상은 제가 마지막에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사설 구급차에 어머니와 며느리가 타고 있었고요. 구급차가 사이렌을 울리면서 차선을 변경을 하려는데 택시가 고의로 접촉사고를 냅니다. 여기서 제가 고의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번에 고의성이 인정이 되었기 때문에 고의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어쨌거나 제 생각에는요, 그날 택시기사 기분이 안 좋았을 겁니다. 그리고 과거에 구급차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구급차는 사이렌을 울려도 거기에 사람 없이 그냥 달리는 차들이 많을 것이다 라는 생각에 자기 차선 앞으로 오니까 화도 나고 해서 아마 접촉사고를 낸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접촉사고를 내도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거는 분명 그 응급차량 안에는 사람이 없거나 응급요원이 없을 거라는 생각에 자기가 이길 수 있을 거라는 판단을 한 거겠죠. 그래서 접촉사고를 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둘 중 하나죠. 환자가 없거나 아니면 응급구조사가 없거나. 그래서 접촉사고를 낸 다음에 시비를 겁니다. 사고 수습을 하고 가라고 말이죠. 이에 구급차 운전자는 사건 수습은 일단 응급환자를 데려다 놓고 그때 할 테니까 빨리 보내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택시기사는 응급환자? 무슨 응급환자? 응급환자 있는지 확인해보자. 그러면서 응급차량 뒷문을 활짝 열어버립니다. 그때 어머니하고 며느리가 타고 있었습니다. 응급환자가 없을 것이다. 이거 밝혀졌죠. 일단 환자가 있으니까. 그리고 나서 응급구조사가 있냐 없냐 갖고 시비를 또 겁니다. 그때 구급차 운전자는 너무 또 화가 나고 하니까 조금 택시기사를 약간 밀쳤는데, 아이고야, 이 택시기사가 그거 가지고 또 폭행죄로 고소를 한다 그러네요. 그리고 택시기사는 경찰을 불렀다. 그리고 응급구조사 없는 그런 구급 차량이다. 그래서 119를 부를 테니까 그 119 차량으로 환자 이송하면 되는 거고 너는 사건 수습해라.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게 싸우고 있는 중에 119 구급차가 와서 환자를 모시고 갔지만 약 10분 정도 지체가 되었습니다. 그때 과간인 것은 환자 죽으면 내가 책임진다라는 택시기사의 그 말 때문에 국민들이 분노를 한 거죠.
당신 급하다며.
아니, 아, 조용히 해봐.
그럼 차 안에 응급구조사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조용히 해봐.
여기 응급구조사 있어 없어 여기? 어? 아, 그러니까 응급구조사 있냐고 없냐고. 아니, 환자 있는 거잖아. 환자가 급한 거 아니잖아 지금.
지금 요양병원 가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응급실 가는 건데 급한 거 아니잖아요, 지금. 뭐 죽는 사람 아니잖아. 그러니까 내가 119 불러줄 테니까 119 태워가고 응급구조사도 없이 지금 운영한 거 아니야, 지금.
내 112 신고하고 내가 명함 줄 테니까 너 알아서 해.
아, 그러니까 명함 필요 없고, 아, 그러니까 내가 죽으면 내가 책임진다니까. 아까 죽으면 내가 책임진다고 어디 그냥 가, 아저씨. 아저씨 못 간다니까.
내가 해준다 그랬잖아. 해준다 그랬잖아.
아니, 못 간다니까, 아저씨.
아, 저리 가, 당신.
나 치고 가라고, 그러니까. 나 때리고 가라고. 사장님, 사장님. 너 블랙박스 다 있으니까 나 때리고 가라고, 그러면.
예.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래저래 어머님은 도착하고 5시간 만에 사망을 하셨습니다. 평소에도 병원을 자주 다녔었는데 그때는 하혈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날따라 하혈이 심했고 그 원인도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쨌거나 사망을 하셨습니다. 피해자 아들은 너무 화가 난 나머지 한문철TV 거기 유튜브 방송에도 제보를 하고 국민청원에도 이 택시기사 좀 엄하게 벌해달라고 올립니다. 그래서 여론이 많이 형성이 되었고 그 사람을 강하게 처벌을 해야 한다는 여론이 형성이 되었고요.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 적용을 해서 살인죄로 이 사람을 처벌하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택시기사가 받을 수 있는 죄목은 응급구조사가 없었기 때문에 업무방해 정도에서 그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교통사고를 낸 것이 고의로 인정이 되었고 고의에 의한 특수폭행 및 업무방해죄 등 여죄가 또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것들을 모아서 구속영장을 신청을 했습니다. 요즘 세상이 너무 살벌하죠. 자신에게 조금만 피해를 준다고 하면은 법, 법 뭐 그러면서 오히려 공격적으로 나옵니다. 멱살을 잡아도 벌금 200만 원 나오는 거 혹시 아십니까? 싸움을 말리려고 만든 법 같은데 이게 화를 더 돋구는 것 같다는 느낌 안 드십니까? 화를 막 억눌러야 돼요. 한 대만 치더라도, 아니 멱살을 잡더라도 법은 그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다 보니 잘못을 한 사람이 오히려 열을 더 대면서 약을 올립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기는 방법은 약 올리는 사람을 더 약 올리는 거겠죠. 아, 그건 아니고요. 이거는 완전히 심리 싸움입니다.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먼저 치는 사람이 집니다. 참을인 정말 몇 개는, 아니 수백 개는 가슴에 새겨야 돼요. 욕도 해도 안 됩니다. 이 법 때문에 사람들의 감정이 억눌리다 보니까 아마 미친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감정에 억눌리면 이게 폭발을 하잖아요. 분노 조절 장애 이런 거 어떻게 하지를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화가 막 쌓이는 거죠. 어쨌거나 싸움이 일어나면 주차된 차량 앞으로 가든지 본인 차량 앞으로 가서 싸우십시오. 화면이 안 나오면은 소리라도 들리게끔 가까이에서 싸우십시오. 그리고 참으세요. 차에 보면 전화번호도 있고요. 차량 번호도 있지 않습니까? 그거 기억해 놓으셨다가 싸움이 일어나고 사건이 발생이 된다면 증거 자료라도 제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즘 블랙박스 덕분에 억울한 사람들 해결 많이 되고 있는 거 아시죠? 이번 택시기사 사건도 블랙박스가 없었다면 정말 피해자 억울했을 거고요. 그 블랙박스 덕분에 화면은 사각지역이라 모습은 보이지 않았지만 말, 그러니까 소리가 녹음이 되어서 어떻게든 증거 자료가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피해자의 억울함이 풀리게 된 거죠. 여러분도 혹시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사람들에게 피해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잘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저는 휴대폰의 경우 항상 녹취를 합니다. 자동으로 설정을 해 놓는데요. 업무적인 일이 많아서 상대방이 분명히 했다, 뭐 어떻게 했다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본인이 안 했다고 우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목소리 큰 놈이 이긴다고 뭐 증거 자료를 낼 수도 없는 상황이면 제가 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자동으로 녹음할 수 있게 녹취 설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요즘은 법법 그러니까 증거가 짱입니다. 그냥 증거가 많을수록 이기는 거죠. 또 한 가지 녹취에 대한 팁을 드린다면, 바쁠 때 있잖아요. 급할 때 뭐 주소를 불러줘, 계좌번호를 알려줘, 문자로 보내 할 필요 없이 그냥 이야기하라 합니다. 계좌번호 뭐라고? 그 주소 뭐라고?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하고 <laughs> 끊습니다. 그러면 상황 정리가 되면 그때 다시 메모를 하고 하거든요. 그럴 땐 정말 편합니다. 어찌되었든 이번 사건은 블랙박스 덕분에 사건이 저장되었고 인터넷 강국 대한민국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지게 되어서 억울할 뻔했던 그분에게 힘이 되었고요. 그걸 보니까 저도 감동을 했고 아직 우리나라는 상식이 통하는 나라라는 생각에 가슴이 뿌듯합니다. 더불어 사는 세상입니다. 우리 함께 웃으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상식이 통하는 세상이 계속 이어지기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왕만두PD의 왕만두였습니다. 감사합니다.